네, JM님. 360도가 당신에게 어떤 의미이죠? 네, 360도는 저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. 360도를 알게 되고 인생이 360도 달라졌죠. 와주 360. 어? 360. 360. <laughs> 아야, 아이침하지 마라. 일부러 쏘는 거지아 일부러 쏘는 거 같은데. <laughs> 하드 모드, 하드 모드. 아이개 아파. 오, 미친. <laughs> 아 개빡쳐. 석기가 어디? 마이너스 <laughs> 98이다는데? 설탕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설탕은 <laughs> 여기, <한>, 여기 있잖아. 근데 이게 또시키는야어 Getting it, get it! Let's go! Physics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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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o! It's fantastic! replay on that